안경 이렇게 와가지고 밥 다 먹고 왜 거가 있어? 응? 너도 얼른 와서 밥 먹어. 안경이랑 콩이랑 삼색냥이랑 채플린 식구들이 깐다 깐다 뽀짝 뽀짝 살고 싶어서. 어느 아이 안 막지. 그렇지, 그렇게 따순 물 먹어. 내려가서 먹어라. 기왕이면 발시린 게 야가야. 그 옆에도 뜨거운 물 해놨어. 우리 여우 아버지 오셨구만. 코난 잘 잤어? 응? 가족들 옆에 뽀짝뽀짝 해서 같이 살으라고. 거울공주도 나오네. 잘 잤어? 새 이불 마음에 드니? 또 날라치기 할 거지? 왜 이불 속에서 안 자고 거 속에서 나와? 오, 크리미가 독차지했네. 분홍 이불. 응? 방석 깔았지, 담요 깔았지, 이불 깔았지. 띠롱아, 오늘은 왜 저기 뭐시기란다. 시루하고 따로 자. 같이 자라고 이불 넣어줬잖아. 응? 우리 겉보 시루. 누구랑 있어? 혼자 있는 거야? 거기서 거시기가 나왔나? 거울공주가? 시루야, 왜 오빠하고 같이 안 자고? 담요 마음에 들어? 부들부들 좋기는 하더라. 근데 얘들이 꼭 이 구멍에서 나오네. 빠르도 구멍에서. 바닥에 종이밖에 안 깔아졌는데. 냉 올라오지 말라고 사료푸대 깔긴 했지만 같이 자면 좋은데. 멋진 크림이 이용 잘해줘서 고마워. 여기서는 아무도 안 잤구만. 여기 순돌이 집을 애들이 뺏어불더만은 순돌이는 거기도 안 들어가고 여기도 안 들어가고 난장잠 자고 있어. 아이고, 또 이쁜 코난 단풍에 둘이 잘 붙어있어. 그리고 언니가 코난 의지해줘. 도와줘. 또리 없으니까. 순돌이는 지금 여기 머리만 내놓고 있어 지금. 응. 작년에 썼던 이불 안 버리고 놔둬봤어. 이불이 원체 큰게.
빨도 못하고 이러도 못하고 바싹 말려갖고 놔뒀어도 또리의 흔적, 또리가 찔찔찔 했거든. 태어날 때부터 걔는 그런 병이 있나 봐. 근데 막 크니까 괜찮아졌는데 사라져버려서. 여우 아버지 많이 먹고 가고. <laughs> 둘이 너는 코뱅이가 시커매. 너도 어디 강산에 갔다 왔니? 어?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안 보인다. 안 아침에는. 저 밑에 있나? 둘이야, 따신물 묻고 들어가. 따뜻할 때. 말도 안 들어. 더럽게 안 들어. 가스나가 쫙 있구만 우리 여우 아버지 뒤에. 단풍아, 코난. <laughs> 밥 더 보충해줄게. 엄청 태양이 아름답다. 무화과 나무에 걸렸구만. 거기 너도 얼른 와서 같이 밥 먹어라. 나도 커피 한 잔 먹고 핑 나가야 쓰겠다. 밑에 집도 공사하나 보다. 그러니까 콩이 네가 여기 왔겠지? 빈집 아지트가 없어져서 너희들 어쩌냐? 어저께 죽은 국화 좀 피고 장미가 아니라 울타리 좀 살짝살짝 피워놨는데 내년을 또 준비해야지. 할매가 여기는 제초질 해서 다 죽여버리고 뒤에 그 담밑을 파니까 자꾸 무너져서 주저앉아. 나 일 가면은 내다보고 쓰레기 던지니라고. 저기는 지약 뿌려놔서 얘들 3년 이사 와서 그 다음 다음에니까 아깽들 많이 죽고 한 번만 더 하면은 증거자료 싹 남겨놨다가 고발해본다고 한 뒤로 동네 어른한테 가서 말해주라고. 그러면은 고발하겠다고 했더니 그 뒤로는 약은 안 뿌려. 근데 모르지. 자기 마당에 항상 약이 안 보인 데다 놔놨으니까.
보인디다 저기 지약 나눠도 애들이 안 먹어. 안 먹게 하려고 내가 아주 배고프면 주워 먹으니까 캔이고 고기고 추루고 원 없이 먹여버렸지. 그럴 때는 절대 안 주워 먹더라고. 저기들이 배가 부르니까. 근데 들여나가서 주워 먹고 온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. 그래서 우리 여우하고 순덕이가 떠난 것 같아. 이삐하고. 아랫집 할매만 돌아가셔 보면 내가 삶이 좀 편해질라나. 지약 놓을 사람이 없은게 하고. 근데 안 그래 노인들은. 알게 모르게 엄청 약을 놓으니까. 어? 여우 아버지 언제 밥 먹고 가버렸대? 잠깐 주저리 연통에 어디로 가셔버렸네?